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핀입니다.
원승훈입니다.
어, 오늘, 오늘 머리 왜 그래요? 머리 잘랐어요?
머리요?
네.
그냥 머리가 이렇습니다.
이발하는 건 아니죠? 그 이발한 것 같은데 옆에, 옆에 또 면도했어요, 혹시?
아니, 면도 안 했어.
그, 왜 머리 좀 자세히 보여줄래요, 여기?
아니, 그런 건 없어요.
<laughs> 여러분, 좀 전에 낚시 강의를 들었어요. 지금 그 어르신이 가르치던 대로 요렇게 지금 해놨거든요. 어떤 것 같아요? 물 것 같습니까? 일단 뭐 여기 주로 낚시를 많이 하시던 분이라서 뭐 조금 그냥 믿어보는 거죠 뭐. 응. 뭐 이렇게 하다가 저희가 저희 방식대로 한번 해보는 거고. 응. 자, 무슨 건 이제 이제 답니까? 그다음 뭐 했습니까?
어떤 할아버지가 와갖고 설교를 하시는데 듣는 거 지겨 죽는 줄 알았습니다.
예. 예. 이거 나가도 됩니까, 그대로? 그, 그 주변에 있는 거 아니죠, 그분?
나
<laughs>
그냥 잘랐나?
저는 이미 하, 하나 잘라서 했고요. 그,
잘랐다고?
원승훈
청개비 좋, 청개비 좋은 미, 이거, 청개비, 네, 오늘 이거 좋은가 안 좋은가 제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라고요? <laughs> 방금 말이 막,
이거 삭제해 주세요.
<laughs> 방금 말이 어눌했네요, 되게. 어눌했어요.
삭제해 주세요.
안 됩니다. 이건 그대로 살려야 됩니다. 자, 원승훈 캐스팅입니다.
어?
원승훈 말을 하세요.
이제 채비도 다, 다 했고, 캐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던지세요.
이렇게 이 상태로는 던지라고요?
예. 뭐 안 됩니까? <laughs> 예, 그 정도에서 던지세요.
아, 조금만 더 걸리자.
아, 그, 그, 괜찮다. 그 정도는 괜찮다, 원래.
한 번 더 걸, 줄이 너무 긴데.
아니다, 원래 그렇게 한 거다.
씨, 전화다, 씨. 나중에 안
<laughs>
나,
자, 하세요. 뭐합니까?
지금 준비하고 있잖아요, 지금. 릴을 풀라고, 지금.
자, 손가락 한 개만 하고, 엄지손가락으로.
아, 아, 시겠습니다.
예. 카메라 다 보여? 어, 카메라, 에, 좀 벗어나는데? 예, 됐어.
야, 숭이, 숭이! 캐스팅!
어디 갔습니까? 생각보다 멀리 가진 않았는데요? 어떻게 된 겁니까?
모르겠습니다. 잘못 던져서
무슨 건 오늘, 오늘 우리 그 여섯 개, 뭐 잡으러 왔어요, 근데 오늘?
몇 개 들어?
어종 잡히는 거 전부 다.
아, 뭡니까, 이거. 아, 몽설이네요. 네.
음, 잡히는 거.
아까 뭐, 그, 여기, 아까 그 어르신분은 뭐, 에이, 그건 없대, 그건 없대.
망둥어.
뭐, 뭐, 쥐치, 뭐, 도레미,
콜라 여기.
어, 뭐, 뭐, 그런 애들 있다는데, 예. 원숭 자꾸 뭡니까, 뒤에서? 저기 원숭군?
네?
뒤에서 뭡니까, 자꾸?
진짜 이거 먹고 이제 기다리는, 입질을 더 기다리고 있잖아요.
음, 오늘은 뭐, 어떨 것 같아요? 뭐, 항상 묻는 말이긴 하지만,
오늘은 왠지 고기가 한 마리로 잡, 좀 잡지 않을까요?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는데. <laughs> 원숭은 입질온 것 같은데요? 그, 파도에 속은 거 아닙니까, 파도에? 응? 파도에 속은 것 같은데요? 어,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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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방금 속았는데. 얘기하세요, 여기다가.
방금 입질이 콕콕콕콕콕 이러오는 것 같았는데 파도에 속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매번 파도에 속아요? 예? 어떻게 매번 파도에 속습니까? 이제 안 속을 때 되지 않았어요?
왜?
파도에 이제 안 속을 때 되지 않았어요?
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파도인가? 파도가 파도인가?
<laughs> 뭐, 뭔 소리, 뭔 소리예요?
<laughs> 말이 안 나온다. 아, 너무 삐뚤어. 소리 너무 삐뚤렸다. 미치겠다.
원숭은,
원숭군 출동했습니다.
그, 여기 어딥니까? 그 얘기를 안 했는데.
여기가 어디냐면요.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영도 해양박물관입니다.
네. 그, 자주 오시, 오시, 오, 오, 아, 마, 마, 말이 안 납니까, 또? 제가 자주 오던 곳이죠, 여기는.
근데 여기가 지금 고기가 전에도 와, 왔다시피 고기가 이거 잘 안 잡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고기가 잘 잡힐까요, 이거?
원숭이 들어가면 됩니까?
원숭군
뭐, 수트 없어요?
수트만 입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제 숨을 어떻게 쉬어야 됩니까? 산소, 이거 산소 탱크 한 개 매야 됩니다.
그 원숭이, 그 오른쪽에 머리 꼴보기 싫은데 왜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 오른쪽에 되게 꼴보기 싫은데 왜 그래요? 그 머리.
네?
예, 그 도대체 그, 오른, 왼쪽, 오른쪽인가? 아, 오른쪽이네. 어, 이거 꼴보기 싫은 거 왜 그래, 왜 그러는 거예요, 이거? 그 직접 한번 볼래요?
그러지 마요.
오른쪽, 어, 그, 그, <laughs> 그, 봤죠?
아, 됐어요.
그거 왜 그러는 거예요?
이거 머리, 이거 머리가 잘 안 기네요, 이거.
그 미용실에서 그러는 겁니까?
아예 제가 머리 면다다가, 면다다가 너무, 면다 너무 위로 해갖고. <laughs>
그게 한두 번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원숭이니 방금 입질이 났습니다. 원숭이가 걷어본답니다. 네.
오. 근데 안 찍혔어, 제대로. 어. 자.
씨발.
왜 뭐가 있습니까?
있다.
근데 왜 욕을 하죠, 원승군? <laughs>
아, 있다. 있긴 있다. 있긴 있는데, 추먹이가 아니다. 뭐가 팍 들어온 느낌 들었는데.
과연 하나일까요? 과연.
니 아니, 빼는 거 있나?
어, 찍, 아니, 찍기는 있는데?
어?
찍기는 있고, 그건 없는데? 캐리는 없지?
아니.
뭐야, 뭐, 있다, 있다, 없다, 뭐.
오, 씨발.
두 개.
아니, 추먹이가 아닌데. 추먹이 이름 먹을 수는 없는데.
아니지. 이 추가 좀 무겁더라고요, 이십오짜리.
이십오짜리인데, 이거.
그래. 빵, 빵.
아까 팍 들어오는 거.
전혀 아닌 것 같은데요.
어, 이거, 뭐. 찍어라. 찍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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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라.
어, 뭐가 있습니다, 확실히. 자, 올려, 올려.
자, 구독자, 구,
근데, 아, 근데 별로 안 커? 어, 노래, 어, 노래인가요?
제 구독자 여러분, 제가 한 마리 수확했습니다.
뭘 쏴요?
수확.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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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 쏜다는 건 줄 알았네요. 노, 어, 노래인데요?
와, 존나 무겁다.
근데 그렇게 무거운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
들어봐라.
어? 올려보세요, 일단. 근데 그렇게 별 무거운 사이즈는 아닌데? 어? 오. 원성막, 원성막 징징대더니 한 마리 잡았네, 결국에는.
우와, 씨. 야, 꽤 큰데? 니 뜯을 수 있겠나? 깊게 물린 거 아이가?
오. 내려봐봐요.
니 다친디, 훅 내룬디. 잡고 있으리.
어. 근데 이 정도는 잘 보입니까? 뭐, 오, 사이즈 좀 되는데요? 오.
나라, 나라, 땅 떴어.
일단 집게 한번 꺼내겠습니다. 네. 자, 이번엔 제가 한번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아까 원성국 캐스팅한 거 봤죠? 잘 보이겠지? 잘 보이겠지? 보일라나? 아, 보인다, 보인다. 아, 다 있습니다.
야!
다 있어, 다 있어.
다 꼬였다.
원숭은 이제 정리합니까?
예.
아, 왜죠?
저는 아까 그 고기가 마지막 고기인 것 같습니다.
아, 연재, 역시 원숭군의 그 법칙은 계속되나 봅니다. 그 참 신기한 마법의 법칙이네요. 첫 끝발이 개끝발. 한번 자, 처음에 잡고 나면 <laughs> 그 아무 소식이 없다는 그 공식.
제일 고기도 제일 잘 안 잡히고.
<laughs> 뭐 혼자 중얼거린 거예요?
네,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아, 아, 아. 그, 그거 왜 닦아요?
깨끗한 차에 이런 거 묻으면 이 밑에만 딱, 딱 닦으면 되는 거잖아요.
본인 얼굴을 잘 닦아요?
예?
<laughs>
내 얼굴이요?
네.
얼굴 잘 닦죠?
어, 하긴 그 씻고 나면 로션도 엄청 많이 바르잖아요. 어디, 아, 어디 갑니까?
피부, 피부가 안 좋아서. 그거 좀 카메라 돌아.
아, 아. 어쨌든 오늘 낚시는 요렇게, 요렇게 끝냅니까, 오늘 낚시?
아, 끝내야죠. 어떡하겠습니까? 추, 밖, 날씨도 춥고
그럼, 그럼 오늘 그 노래미 한 마리로,
만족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